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은 승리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에스더서에서 모르드개와 하만의 그 모습을 역전되어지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장면입니다. 흰 조복을 입었다는 것은 관리들이 궁궐에 출입할 수 있는 그런 관복입니다. 거기에다가 금관을 썼습니다. 궁궐 문지기였던 모르드개가 페르시아의 높은 관리가 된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본 사람들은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였습니다. 축하하였습니다. 반면 하만과 그 무리들은 질투하였겠죠. 남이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해 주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 사람이 나에게 유익을 주는 경우, 뭐 돈이던 아니면 마음이던 유익이 되는 경우. 두 번째, 그 사람이 정말 올바른 사람일 경우. 모르드개는 왕에게나 사람에게나 또 하나님에게나 올바른 사람이었을 겁니다. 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해야 할까요? 생각과 말과 행동 등 자신의 모든 것에 이러한 질문을 우리가 해봐야 합니다. 세상과 인생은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에게 일어난 일, 그것이 원인과 결과가 있다는 거죠. 결과를 받고 싶다면 원인을 찾아가 보완하면 됩니다. 그러나 빨리 그 원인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 결과를 바꿀 수가 없죠. 시기가 늦는다면 결과는 되돌릴 수 없다는 겁니다. 엎질러진 물과 같습니다. 그럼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이 있죠. 남이 잘 되는 것이 그것을 기뻐해주고 그것을 좋아해야 되는데 오히려 질투하고 시기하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나타낸 말입니다. 그럼 비슷한 말로는 그래 쌤통이다, 열폭이다 라고 하는 상대적인 박탈감을 표현합니다. 여기서 열폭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타인을 질투하며 내비추는 열등감이 폭발한다 라고 해서 열폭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폭은 이천육 년도, 이천칠 년도에 등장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등장한 것이 아니라 일본에서 열등감 폭발이라는 그런 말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 정도에 우리나라가 그것을 줄여서 신조어로 만들었는데 그것이 열폭입니다. 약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열폭이 열등감 폭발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는 화가 났다, 열폭했다 이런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면 이처럼 우리는 시기와 질투에 그것을 사로잡히면 우리의 모든 인생이 좌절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 한 농부는 염소와 나귀를 키우는데요. 주인은 무거운 짐을 묵묵히 나르는 나귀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염소는 주인이 이러한 태도가 정말 마음에 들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염소는 시기와 질투를 느껴서 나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나귀를 없애버릴 계략을 세운 거죠. 나귀야, 너처럼 불쌍한 동물도 없을 거야. 주인이 너만 힘든 일을 시키니 이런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니? 내가 한 가지 꾀를 가르쳐줄게. 한번 해봐라. 나귀에게 이것을 속삭여 주었습니다. 짐을 싣고 가다가 개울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자꾸 넘어지라고 했으니까 그때만 되면 넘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인은 몸이 아주 쇠약해졌구나. 왜냐면 성실한 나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귀에게 다시 건강해질 수 있도록 병원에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의사가 이 나귀가 이제 기력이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염소의 간을 먹으면 날 겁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염소의 간을 그 자리에서 하고 나귀를 치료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얘기가 무슨 의미냐면 나의 열등감과 시기와 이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해하려는 그것이 부메랑이 돌아와 나를 해친다라는 의미죠. 이것의 희생자는, 시기, 질투의 희생자는 항상 자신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기와 질투는 어디서 나는 것일까요? 이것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우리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흔히 발견되는 것이 시기와 질투입니다. 그럼 그렇기에 죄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우리를 유혹하려는 마귀의 선물이기도 하죠. 잠언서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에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한마디로 내 자신이 좌절되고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피폐해진다라는 거죠. 이 시기와 질투는 우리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암적인 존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암적인 존재, 시기와 질투를 우리는 그 속에서 벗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암은 우리에게 큰 병이죠. 정상세포보다 빨리 크고 일명 뚱뚱이 세포, 비만세포라고 합니다. 암은 양성종양과 악성종양으로 구분되는데 양성종양은 악성종양보다 성장이 느리고 전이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명 착한 암, 뭐 갑상선이라 이런 것을 전이가 안 되니까 착한 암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전이가 안 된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암은 정상적인 그것에 비해 다른 특징을 보이는데요. 성장 요소가 공급되지 않아도 성장을 합니다. 우리는 먹고 마시고 이것 때문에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없어도 성장을 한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무한 증식을 합니다. 또 세포가 자기 역할을 못하면 스스로 죽어야 되는데 그 죽은 것이 계속 자라난다고 합니다. 정상세포는 이타적인 세포지만 암세포는 이기적인 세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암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담배를 피면 폐암에 걸리는데 폐가 살색으로 선분행으로 깨끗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까만색의 암이 있어요. 밑에 후두암이 목에 암이 걸려가지고 그것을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색깔도 보십시오. 까만색, 죽은 색이잖아요. 암은 우리의 몸을 계속 죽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 몸에만 암적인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세상에도 교회에도 암적인 존재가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럼 교회 안에도 암처럼 자라는 무서운 질병이 있는데 그것이 세상과 다르지 않습니다. 시기와 질투라는 거죠. 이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될까요? 사로잡힌 그 대상은 누구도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믿고 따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영적으로 죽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암세포가 어떤 세포라고요? 다른 세포의 영양분을 섭취하고, 섭취하는 것을 두고 보지 못하고 모든 양분을 다 뺏어버리고 비상적으로 크는 그런 암입니다. 그러다 결국에는 자기에 붙어있는 모체까지도 죽입니다. 그러면 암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자신도 죽습니다. 결국 자기가 죽는 겁니다. 부메랑이 돼서 이 몸에 안 좋은 것이 있다면 그것이 그 암덩어리뿐만 아니라 온 몸에 퍼져서 죽고 또 암도 죽는 것이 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암적인 존재는 뭐냐면 영적으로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죽게 하고 모두 죽게 하는 것이 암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기와 질투에서 벗어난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요즘 더운 날씨로 고생이 많습니다. 삼십사 도, 유월달인데도 불구하고 삼십사 도, 삼십이 도, 거의 여름 날씨를 육박해 하는데 더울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시나요? 즐거운 일을 하며 시원한 일을 하며 또 에어컨을 쏘며 더위가 싹 물러갈 그 대책을 세워놓지 않으십니까? 아, 저는 아버지가 주는 이 커피 한 잔, 얼음에 동동 띄워가지고, 어, 커피 한 잔을 딱 먹을 때가, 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는 유월 이십구일이죠. 여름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어, 여름 수련회 토요일날 와서 여러분들이 그 오랜 시간 힘들고 어렵게 견디고 그 다음에 힘들었지만, 어, 기분이 좋게 우리가 나갈 수 있었던 것은 이 여름인데도 날씨가 그렇게 좋았어요. 그래서 통닭도 먹고 파인애플도 먹고 그 다음에 물향기 수목원에 가서 우리가 얘기도 나누고 쉬다 잘 왔습니다. 그리고 딱 맞춰가지고 우리가 오는 때에 비가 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이 더운 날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지 대책이라는 것을 세워놓습니다. 마찬가지로 시기와 질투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내 마음속에 나는 시기와 질투가 없을 거야 라는 그런 자신만만으로 살면 안 됩니다. 마귀는 언젠가 우리를 유혹하기 마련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시기와 질투가 나한테 오느냐 안 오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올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어떻게 우리가 나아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 여름이라는 그 더위를 우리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대책을 세워놓을 수 있죠.
에어컨이라는 대책, 시원한 물놀이라는 대책, 대책을 세워놓을 수 있고 우리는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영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더위로 인해 축 처지고 힘들고 어려울 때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럼 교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교회도 사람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교회는 문제 없는 곳이 아니라 문제가 발생하면 이것을 이겨내는, 대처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나는 의인을 부르는 곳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죄를 지어서 이미 너는 죄인이지만 내가 너를 위하여서 대처하러 왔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장면에 하만은 내려가고 모르드개는 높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만은 시기 질투에 눈이 멀어서 모르드개가 어떠한 사람인지, 왕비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영적인 눈이 아니면 세상 보는 눈이 닫힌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드개는 힘든 가운데서 역전을 했죠. 그리고 에스더도 왕 앞에 나갈 때 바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써서 파티를 준비하며 여러 가지 많은 세상적인 것을 가져왔습니다. 하만은 자신의 권력만 믿고 움직였지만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모든 지혜를 짜서 그것을 방어했다는 것이죠. 대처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오늘 내용이 하만은 추락하고 모르드개는 살았다. 하만의 민족은 멸, 멸망당했고 모르드개 유다 민족은 살았다. 이것이 주제이겠습니까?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다. 그럼 구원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입니다. 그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십자가 사건은 죄인들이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겁니다. 그리고 마귀의 세력으로 인하여서 예수를 죽이려는 그 모든 것의 집합체가 십자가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의 그 구원을 못하게 하려고 못하게 하려고 밀어놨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높여주셨죠. 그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은 것에서 부활하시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럼 세상에 예수님을 박해하나 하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그 모든 죄를 덮으셨죠. 담당하셨습니다.
세상의 승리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의 뜻의 승리의 모습입니다. 예수님도 표현되지 않고 구원자도 표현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습을 보면 에스더와 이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건을 통하여서 사탄의 세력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모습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의 끝점이 바로 예수님으로 통하여서. 그러면 이 사건이 부림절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사건, 이때만 있었습니까? 출애굽 사건을 보십시오. 구원을 보여주시고 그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높이신 하나님. 그때는 모세였지만 이때는 에스더였습니다. 그러면 사 구원의 그 모습들은, 구원자들은 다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지만 진정한 그것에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진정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세상은 우리를 시기 질투하나, 우리가 시기하게 하고 또 질투하게 하나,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예수님이 구원이 우리에게 임했고 그 은혜로 우리가 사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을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믿고 승리하는 오산세교그빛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